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7-6 반주법 헤븐쌤 조이킴입니다. 자, 2분 반주법 강의실이 개설되었습니다. 자, 이 코너는 짧은 시간 2, 3분 안에서 반주에 대한 중요한 포인트, 중요한 부분들을 짚을 예정이고요. 짧지만 포인트 되는 부분들을 얻어가시는 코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시간은 찬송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이고요. A키로 하겠습니다. 자, 두 가지 체크 포인트 말씀드립니다. 자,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 경과음입니다. Approach note가 되겠고요. 자, 죄에서 자유를 A 슬래시 C sharp 끼워 놓으세요. 두 번째 이 마디도 얻게 함은 A 슬래시 C sharp. 둘째 줄 시험을 이기는 A 슬래시 C sharp. 셋째 줄 주의 보혈 여기도 그쵸? 계속 A 슬래시 C sharp 경과음 approach note. 그 다음에 체크 포인트 두 번째 seventh 강조법입니다. D on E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째 줄 끝에 주의 보혈 여기요. D on E, E. 둘째 줄 끝도 마찬가지입니다. D on E, E. 셋째 줄 끝도 D on E, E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메인 주법은 리듬 F, 원리반에 나온 리듬 F로 해보겠습니다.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, 주의 보혈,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놀라운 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. 주의 피 믿음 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
능력이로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태우기 주밖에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피 믿으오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태우기 주밖에 없도다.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. 주의 보혈.